안녕하세요. 트리즈닥터 신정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희 업무 속에서 겪었던 문제를 어떻게 창의적으로 해결했는지에 대한 작은 사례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저희들이 어떤 문제가 있었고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살펴보시면서 비슷한 문제가 있다면 나도 비슷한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힌트를 꼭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저희 와우 팩토리가 위치한 건물의 모습인데요. 이 건물은 삼 층 건물이고 저희 와우 팩토리는 여기에서 이렇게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 층 건물이다 보니까 어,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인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뭔가 무거운 물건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할 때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다리차의 도움을 받아서 물건을 올리곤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어, 그림은 저희들이 여름 한철 동안 어, 판매하는 에어컨 액세서리를 포장한 모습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상품화해서, 어, 많은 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있는 아이디어 상품인데요. 어, 이 제품이 무엇인가를 궁금하시면 요 위에 정보 카드를 눌러주시면 해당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을 포장하기 위해서 정말 특별한 방법을 최근에 도입했는데요. 이것도 참 혁신이라고 저는 생각되는데 먼저 저희 제품이 포장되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모습이 저희가 제품을 박스 포장하는 모습인데요. 최근까지는 오피피 필름을 이 테이프 커터를 이용해서 끊어가면서 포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목도 아프고 생산성도 많이 떨어지게 마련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종이 검 테이프 디스펜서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우표처럼 테이프 밑에 녹말 성분의 접착제가 발라져 있는데요. 이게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dispensing 되면서 이렇게 물을 발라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바르기만 하면 접착이 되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빠르게 포장하죠? 자, 저희 제품을 예쁘게 포장하고 나면, 어, 이제 이 제품들을 송장을 잘 붙여가지고 택배 차량에 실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저희 건물은 삼 층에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주문량이 많은 경우에는 이 많은 박스를 들고서 어, 삼 층이나 되는 계단을 걸어 내려가야 되는데요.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는 정말 비오듯이 땀을 흘리게 됩니다. 과연 얼마나 먼 거리인지 영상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저희 사무실 문을 나서면 계단이 나타납니다. 내려가고 또 내려갑니다.
어, 상당히 많은 계단을 내려가야 되는데요. 이 계단을 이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박스를 많이 들고 내려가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땀이 뻘뻘 나게 마련인데요. 자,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삼 층에서 포장된 박스를 잔뜩 쌓은 다음에 그걸 들고 계단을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온 다음에 다시 택배 박스에 예쁘게 싣고 거기에서 송장을 스캔한 다음에 택배 차량 안에 차곡차곡 정리하게 됩니다. 상당히 많은 경로를 거치게 되어 있는데요. 트리즈에서는 어, 기술 진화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술 진화의 법칙 중에 에너지 전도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에너지 전도성의 법칙은 무엇이냐면 시스템의 이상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에너지의 전달 경로를 가능하면 줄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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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시스템이 에너지의 전달 경로를 줄이는 방향으로 진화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에너지는 택배 박스라는 물건을 이렇게 택배 차량에까지 넣는 그런 과정을 에너지의 흐름으로 볼 수 있는데요. 박스를 쌓고 계단을 내리고 내리고 내려온 다음에 택배 차량 안에 넣고 스캔한 다음에 정리하는 그런 공정을 거치게 되어 있는 거죠. 상당히 많은 공정을 거쳐서 택배 차량에 이제 잘 쌓이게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에너지의 전달 경로를 줄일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저희가 생각했습니다. 아, 그래. 저희 사무실과 택배 차량을 바로 이어줘 보자. 과연 어떻게 이어줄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는 순간 저희 제품의 특징이 생각났습니다. 저희 제품은 작은 박스이고요. 게다가 무게가 얼마 나가지 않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부피가 작고 가벼운 물건을 직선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만 찾는다면 충분히 에너지의 전달 경로를 줄여서 무거운 박스를 잔뜩 들고 오르내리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의 결과물로 나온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물건이 그런 고민에서 나타난 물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뭔가 파란색의 헝겊이 이렇게 겹쳐져 있고요. 거기에 훌라후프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저희가 총 세 개의 훌라후프와 구 미터 정도 되는 터널을 이용해서 저희 제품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희들이 얼마 전에 이 창문에서 지상까지의 거리를 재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 영상은 요 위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참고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과연 저희가 만든 에너지의 전달 경로를 줄이는 터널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저희가 만든 터널을 설치한 모습입니다. 창틀에 두 개의 훌라후프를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훌라후프를 이 트럭에 연결해서 이런 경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트럭의 반대쪽에 어, 터널을 고정을 시킨 다음에 트럭의 위치를 적당한 거리로 위치하게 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택배기사 아저씨께서 큐 사인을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제품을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어떤 방식으로 물건이 내려오는지 잠시 보시겠습니다.
반복적으로 넣는 모습, 프레임을 잡고.
자, 제가 열심히 상자를 넣는 모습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제품을 예쁘게 쌓아서 들고 내려가는 수고를 할 필요 없이 바로 포장된 물건을 트럭으로 슛 골인 하면 택배 아저씨께서 이제 바코드를 스캔하셔서 차에 차곡차곡 정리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땀 뻘뻘 흘리면서 많은 인원이 했어야 되는 일이 아주 금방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들이 저희의 업무 속에서 문제를 해결한 사례를 잘 보셨나요? 뭐 별거 아닌 작은 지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이 문제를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았다면 저희는 아마도 지금도 이 높이 쌓인 박스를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계단을 오르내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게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슬기롭게 택배 박스를 차량까지 넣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한 것이죠. 두 번째로 저희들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지혜를 찾았습니다. 과거에 수많은 천재들이 했던 지혜 중에 저희가 선택한 지혜는 바로 에너지의 전달 경로를 줄이는 거였죠. 그래서 저희 창문에서 저희 택배 차량까지 저희의 물건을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더 짧은 경로를 이용해서 보낼 수 있을까를 생각해서 이런 지혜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저희 제품의 특징을 면밀히 관찰한 것도 문제 해결의 한 요인일 수 있습니다. 부피가 어느 정도이고 무게가 어느 정도이기 때문에 아, 이 정도의 재질과 이런 형태를 가진 터널이라면 충분히 전달 경로를 줄이는 직결 경로로서의 역할을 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아이디어를 쓰지 않았다 그러면 분명히 지금도 많은 박스를 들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오르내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존보다 삼분의 일 정도의 시간만으로 충분히 원하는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내 주위에 있는 많은 문제들을 문제라고 인식하고 과거에 많은 발명가들이 생각했던 그런 지혜를 내 영역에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나만의 멋진 지혜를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멋진 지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택배 차량을 보내면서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안녕!